제가 드디어 팀가를 했습니다. 노포 신보석으로 왔습니다. 일단 제가 전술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이 투백이 가능합니다. 이 정도 레벨 애들 둘이서 하다 보니까 둘이서 수비가 돼요. 그래서 이 두 명으로 지금 all 수비 되는데 수비가 누구예요? 쌍가레는 공격할 때는 야야 투레고요. 수비할 때는 비에이라예요. <laughs> 이렇게 세 명 들어가니까 뚫리질 않아요. 그리고 노팅엄 포인트가 뭔지 아십니까? 모든 애들이 감차가 말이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코랑 에이나가 활동량으로 볼 뺏어가지고 커버 친 다음에 가운데로 숏패스 땅 땅 땅 땅 땅 땅 주고받다가 잡고 감차 잡고 감차 잡고 감차 때리면은 다 들어갑니다. 크리스 우드랑 허드슨 오도이가 투톱에 들어가 있는데 오도이가 이제 엘에스지만 윙어처럼 움직이면서 볼 받고 치고 들어오고 크로스 올리거나 감차 때려서 마무리하는 속도감 있는 역할. 크리스 우드는 이제 여기서 이제 움직여주면서 마무리하는 피니셔 역할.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게 팀이 진짜 좋아. 기가 막혀요.